네, 오늘은 폼 롤러와 체어를 활용해서 둔근 운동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폼 롤러를 이렇게 대주시고요. 손은 그냥 가볍게 잡아주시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엉덩이 살짝 굽혀주시고, 자, 왼다리를 중심으로 오른다리를 발가락 까치발로 이렇게 체어 페달 위에 올려볼게요. 자, 그대로 이제 오른쪽 무릎을 한번 열어볼 건데 고관절 한번 회전하신다는 느낌으로 오른다리 무릎을 바깥쪽으로 후 열어내 볼게요. 마시면서 무릎 닫아냈다가 다시 둘, 후. 오른쪽 다리가 움직이고 있지만 왼쪽 엉덩이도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다시 셋, 후 무릎 열어냈다가 다시 마시고 오리 엉덩이 더 만들고 다시 넷, 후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라스트 다섯, 후 뻗어냈다가 닫아놓은 채로 준비해 볼게요. 자, 우리 이제 고관절 접어봅시다. 내쉬면서요, 상체를 앞쪽으로 후 숙여낼 때 왼 엉덩이 조금 더 오래 엉덩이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up 올라오셨다가 다시 둘, 후 오리 엉덩이 만드시면서 엉덩이 살짝 뒷벽에 뽐내세요. Up 올라오시고 다시 셋, 후쪽 왼 엉덩이 조금 더 뽐내시고 up 올라오셨다가 다시 넷, 후 up 올라왔다가 라스트 다섯, 후쭉 뻗은 채로 고정해 볼게요. 오리 엉덩이 더 만드신 채로. 자, 이제 왼쪽 다리에다가 조금 더 무게중심 잡고 내쉬면서 오른쪽 체어 페달을 후 살짝만 눌러보세요. 그대로 체어 페달 끌어올릴게요. 다시 둘, 후. 힘을 팍 놓으면 탕 소리 나거든요. 요 소리 안 나게. 다시 셋, 후. 지그시 끌어올렸다가 다시 넷, 후쭉. 어깨 긴장은 풀고요. Up 올라오시고 라스트 다섯, 후 눌러놓은 채로 고정해 봅시다. 오 초 엉덩이 터집니다. 사, 그렇죠. 삼, 이, 일 지그시 up 올릴게요. 좋아요. 상체 올라오셔서 반대 다리 체인지 가볼게요. 자, 오른다리 앞으로 보내시고 왼다리 뒤로 까치발로 살짝 페달 위로 올려봅시다. 손은 가볍게. 자, 그대로 고관절에 회전 가볼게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무릎을 후 열어냈다가 그대로 닫아주세요. 다시 둘, 후 오리 엉덩이 조금 더 만들어주시고 닫아내셨다가 다시 셋, 후쪽. 다시 마시고 두 개만 더. 다시 넷, 후 마시고 라스트 다섯. 마시고 돌아오셔서요. 자, 그대로 우리 고관절 접어봅시다. 내쉬면서 후 상체 앞쪽으로 숙였다가 그대로 up 올라옵니다. 다시 둘, 후쪽. Up 올라왔다가 다시 셋, 후 오리 엉덩이 조금 더 만들어주세요. Up 올라오시고 두 개 더, 다시 넷. Up 올라오셨다가 라스트 다섯, 상체 숙인 채로 고정할게요. 척추 플랫. 자, 그 상태로 이제 왼쪽 다리 살짝 눌러봅시다. 후 지그시 up 올려주세요. 다시 둘, 후 오른쪽 뒤꿈치로 무게중심 잡아주시고요. Up 올라오셨다가 다시 셋, 후 오리 엉덩이 살짝 더 만드시고 up 올라오시고 다시 넷, 후 그렇죠. Up 올라오셨다가 다시 넷, 후 Up 올라오시고 last 다섯, 후 누른 채로 고정합시다. 오 초. 엉덩이 조금 더 앉아볼까요? 사, 그렇죠. 삼, 좋아요. 이, 일, up 지그시 올라올게요. 네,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